오늘은 마르코복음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렵에 다시 많은 군중이 모여 있었는데 먹을 것이 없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말씀하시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내가 저들을 굶겨서 집으로 돌려보내면 길에서 쓰러질 것이다. 더구나 저들 가운데에는 먼 데서 온 사람들도 있다. 그러자 제자들이 이 광야에서 누가 어디서 빵을 구해 저 사람들을 배불릴 수 있겠습니까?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 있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7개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땅에 앉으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빵 7개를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나누어 주라고 하시니 그들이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또 제자들이 작은 물고기 몇 마리를 가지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것도 축복하신 다음에 나누어 주라고 이르셨다. 사람들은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7바구니나 되었다. 사람들은 4,000명가량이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많은 군중들을 먹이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죠. 이 복음 말씀은 우리가 너무도 익숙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놀라운 신비에 대해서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놀라운 그런 힘을 생각하면서 더불어서 예수님이 군중에 대한 애틋한 마음, 사랑의 마음이 얼마나 깊어 있는가 하는 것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신과 함께 머물렀던 사람들을 이제 돌려보내면 되는데 구태여 돌려보내게 되면 혹시라도 가다가 쓰러질 수도 있다는 그런 그들에 대한 걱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기적을 행하시게 되는 것이죠. 결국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의 반로는 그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당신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결국 기적이라는 것은 현상일 뿐이고 그 기적을 유발하게 된 동기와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예수님 행위의 더 결정적인 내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름에 있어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 삶의 기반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렇게 대단한 분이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건 필요하지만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서 예수님이 그러한 기적을 행하시게 되는 이유는 늘 사람들에 대한 연민의 마음, 사람들의 아픔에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깊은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더 놀라운 신비의 기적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찌 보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많은 기적들을 요청하고 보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놀라운 기적일 수도 있겠지만 그 기적을 우리의 힘으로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복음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타인에 대한 연민의 마음이, 타인을 정말 사랑하고 존중하려고 하는 마음이 내면으로부터 끌어올리게 되면 그를 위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하게 되고, 그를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 여정 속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또 다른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것이 바로 기적이고 그것이 바로 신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 군중을 돌려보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을 때 잘 가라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들이 3일 동안이나 당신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먹을 것이 다 떨어졌다는 것을 생각할 때 도저히 그들을 빈손으로 배고픈 모습으로 돌려보낼 수 없다는 그들에 대한 깊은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결국 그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우리들도 다른 이들에게 그러한 신비스러운 기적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을 또한 생각하게 되고, 또 덧붙여서 예수님은 당신의 힘으로 그 기적을 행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제자들에게 남아있는 빵이 몇 개냐라는 질문을 함으로 인해서 제자들도 각성시키는 것이죠. 제자들은 그들 그냥 돌려보내시면 됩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그들을 일깨우셔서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봐라 라는 의도를 드러내심으로 인해서 제자들도 예수님의 기적을 바라보면서 아, 예수님이 놀라운 분이다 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저 깊은 사랑이 이렇게 엄청난 일을 만들었구나 라는 것을 의식화시킴으로 인해서 제자들의 삶에, 제자들의 소명에 새로운 불을 당기는 행위가 이 기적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의 연민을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제자들에게 알려줌으로 인해서 제자들을 교육시키고 제자들을 양성함으로 인해서 온 세상을 그러한 기적으로 사람들에 대한 사랑과 존중의 분위기로 만들어 나가는 것을 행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어찌 보면 예수님의 이러한 놀라운 기적은 단지 당신의 권능을 드러내는 차원이 아니라 그 권능을 통해서 모든 이들이 서로 감화받고 도움을 주고 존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나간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역시 예수님의 기적은 정말 깊이가 있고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간절히 청해질 때 우리가 그 기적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동반자임을 의식하며 우리들의 작은 노력을 통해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